네, 저는 지금 외도 가는 길인데요. 구조라 유람선 터미널에서 출발을 해서 해금강을 들렸다가 외도로 가는 길인데요. 저 앞에 보이는 섬이 제가 3년 전 리틀빅 히어로를 촬영했던 내도입니다. 저 내도 바로 맞은편에 있는 섬이 외도인데요. 많은 분들은 외도는 알면서 내도는 잘 모르는데 실제 외도나 내도나 다 같은 섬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제 외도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지금 약간 배가 좀 출렁거리는데 오늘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외도 가는데 지금 배를 같이 타고 가고 있습니다. 네, 저기에도 유람선이 지금 다니고 있고요. 여기저기서 새우깡, 사실은 갈매기는 지금 신혼여행 갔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 않아요. 우리 안내할 때 갈매기가 많이 올 거라고 하는데 여기 많이 오진 않고 약간 흔들리네요. 자, 저곳이 외도. 오. 네, 배 위에서 제가 여러분과 지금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기가 바로 내도고요. 저기가 외도입니다. 이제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외도. 자, 외도. 예. 저기서 외도는 이제 해금강부터 먼저 다녀오고 이렇게 들릴 코스고요. 구조라 유람선 터미널을 출발해서 해금강 들렸다가 외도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데 약 3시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해요. 하루에 약 한 4번 정도 운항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곳 외도에 오는 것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오래 기다리지 않으셔도 외도를 이용할 것 같습니다. 예전 같으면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 하셨다는데 코로나19 때문에 예전만치는 못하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외도를 찾고 있고 실제 제가 이곳 와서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로서는 파도가 약간 뒤에서 오고 있습니다. 파도가 약간 뒤에서 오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고 있습니다.
역시 외도는 외도입니다.
자, 나중에는 외도로 조금 올라올 때는 약간 앞바람입니다. 자, 그래도 오늘 날씨는 괜찮습니다.
오, 출렁.
지금 현재 파도 높이는 0.5 정도에서 1 정도니까 아주 편안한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야, 역시 지금 날씨가 워낙 좋아서
여러분들 안전에 꼭 협조해 주시고, 우리 어린이 동반하고 오신 분들 어린이는 손을 잡으시고 절대 혼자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배가, 네, 저 오른쪽에 있는 섬이 외도, 그 다음에 외도 보타니아, 왼쪽에 있는 섬이 내도. 내도 앞에가 공곶이라는 수선화 단지가 있죠.
자, 갈매기한테 이제 새우깡 좀 던져주십시오.
그것도 꼭 한번 가볼 만한 곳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른쪽 3시 방향에 보면 마을이 크게 나타나고 있죠. 저 마을이 우리 거제도에서 유명하다는 몽돌해수욕장이 있는 마을입니다.
여러분들 저 마을 이름이 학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동 몽돌해수욕장이고, 그리고 여러분들 오른쪽 한시 방향에 보면 황토 색깔이 약간 보이는 언덕이 보이죠. 저 언덕이 바람의 언덕입니다.
아, 저기가 바람의 언덕.
자, 오른쪽 한시 방향에 보면 황토 색깔이 보이는 언덕이 바람의 언덕인데, 여러분들 바람의 언덕을 가더라도 이 앞쪽으로 보는 코스니까 이렇게 가면서 한번 보십시오.
아, 저기가, 네. 저기 해금강, 바람의 언덕, 저기.
지금 저 상태에서 풍차 한 개가 뱅글뱅글 돌고 있습니다. 풍차 한 개가 돌고 있고, 저 상태에서 어차피 가시면 이 앞쪽으로 보는 코스니까 이렇게 가면서 또 한번 보십시오.
이 스마트폰이 수평이 딱 잡지 않는 거는 가면서 약간 앞에가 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그렇습니다. 네, 저기가 외도, 잠시 후에 저희가 갈 곳인데요. 외도입니다.